출산육아 주민센터?
출산육아 주민센터? 요즘 출산 혜택 정말 다양해졌다던데.
먼저 이천이십오 년부터 제왕절개 진료비가 무료로 전환. 아이 낳으면 필요한 곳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첫만남이용권 이백만 원도 받을 수 있고, 아이가 막 태어나고 일 년은 월 백만 원씩 총 천이백만 원의 부모급여도 지급, 자녀세액 공제도 있죠. 첫째 이십오만 원, 둘째 삼십만 원, 셋째 사십만 원으로 각각 십만 원씩 세금 혜택 증가. 출산육아 정책으로 출산 고민 풀렸다. 아이 태어나면 방도 필요하고 집도 넓히고 싶은데 만만치 않네.
저금리로 받는 신생아 특례대출 소득 요건이 이 점 오억 원까지 완화. 이전에 주택 청약 당첨된 적 있어도 아이가 태어나면 청약 기회 한 번 더. 공공임대 주택에 살다가 출산하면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재계약도 가능하고 아이가 두 살 이하면 더 넓은 집으로 옮길 수 있는 혜택까지.
출산육아 정책으로 출산 고민 풀렸다.
임신 준비해야 하는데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게 있을까?
먼저 건강한 임신이 가능한지 가임력 검사비를 최대 삼 회까지 지원. 미혼도 받을 수 있어요. 만약 아이를 쉽게 가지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난자와 정자를 동결해 보존할 수 있도록 비용을 지원합니다. 난자를 해동해서 임신에 사용하는 시술 비용도 지원합니다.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난임시술 비용 부담만 줄어도 좋을 텐데.
나이에 따라 지원 비용이 달랐던 난임 시술, 이제는 똑같이 정부에서 칠십 퍼센트 금액 지원하며 시술이 중단되는 경우에도 이미 지급한 지원금은 환수하지 않아요. 난임 시술 지원도 부부당 이십오 회에서 출산당 이십오 회로 늘어나서 둘째, 셋째 가질 때도 이십오 회씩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난임 시술을 받기 위한 휴가도 두 배 늘어나고 시간 단위로 쪼개어 사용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최근 유산으로 우리 부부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임신 초기에 유산한 경우 몸과 마음을 충분히 회복할 수 있도록 유사산 휴가가 십 일로 늘어나고 배우자를 위한 유급휴가 삼 일도 신설되어 부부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난임 부부를 위한 심리상담센터도 전국적으로 확대되어 마음 건강을 케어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입양을 결심했는데 절차가 너무 어렵네요.
복잡했던 입양 절차, 이제는 국가가 직접 관리해요. 오랜 시간이 걸렸던 양부모 가정조사 기간이 삼에서 육 개월로 단축되고 법원 허가 절차도 육 개월 이내로 줄었어요. 또 양육 능력이 충분하다면 나이가 많아도 아이를 입양을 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 하지만 정당한 이유 없이 입양을 중단하거나 파양하는 경우 재입양은 할 수 없으니 꼭 신중히 결정해주세요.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뜻하지 않은 임신과 출산, 도움받을 곳이 있을까요? 의도치 않은 임신과 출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임산부분들을 위해 일삼공팔 번 전화상담센터가 신설됐어요. 상담에서는 산모가 아이를 낳고 키울 때 필요한 출산 양육지원 제도를 상세하게 안내드리고요. 불가피하게 출산한 아이를 키우기 어려운 경우 산모의 개인정보를 노출하지 않고 아이의 출생 등록과 보호 조치를 도와드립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꼭 전화주세요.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걸음에 힘이 되겠습니다.